자, 갈게요. 우리 순식간에 갑니다. 이거 필터만 바꾸시면 됩니다. 만약에 내가 건식으로 그냥 일반적인 청소기 있죠? 그거를 사용하실 때는 요 헤파필터 요거 끼시면 되고요. 손님이 막 우유를 흘렸다, 막 물을 다 흘렸다. 청소해야 되잖아요. 그럴 때 요거만 좀 바꿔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안에 만약에 그냥 우리 청소할 때는 계속 이렇게 헤파필터로 넣어놨다가 만약에 내가 무슨 물 청소를 해야 된다. 그럴 때는 여기 스펀지. 얘가 바로 습식 청소기 필터거든요. 헤파 필터를 뭐 꽂고 사용하다가 물을 만약에 내가 청소한다, 물 청소한다 그럴 때는 빨아들일 때는 요거 스펀지로 꼭 바꾸셔야 됩니다. 요것만 해주시면은 두 가지 다 가능하고요. 그리고 불어내기까지 여기다가 꽂으시는 거예요. 요 호스를 여기다가 딱 꽂으시는 겁니다. 여기는 뒤에는 불어내기고요. 이 코드선 옆에는 불어내기고 요 앞에는 습식, 건식 사용할 때 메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가지 다 활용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. 일단 저희가 흡입력이 굉장히 세요. 흡입력이 18,500 파스칼 요 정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강하다라고 말씀드려요. 왜냐면 저희 가정용 아닙니다. 업소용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편리한데 거기다가 저희 이 라인 있잖아요. 요 선이 굉장히 보시면은 일반 달라요. 그냥 우리가 어느 정도 그냥 딱 요렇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쫙쫙 약간 스프링처럼 최대 4m까지 늘어납니다. 최대 4m까지, 1m에서 4m까지 늘어나기 때문에 꼬임이 없고 너무나도 신축성이 많은 호스다라고 말씀드릴게요.